제삼 회 brave new world.
네, 와나나가 와서 여기서 이 자리에서 세미나를 할 겁니다.
이런 데 매체를 통해서 나왔을 때 정말 감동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작업해서 저거 내 작품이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지는구나. 그럴 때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꼈어요.
바나나 트리를 그리고 있는 와나나라고 합니다. 자기가 하고자 이루는 꿈을 자기 스타일대로 자기 매력으로 세상을 평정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거라 저는 바랍니다.